B에서 A를 뺀다라고 했는데요. 자, 이것은 그럼 양의 넓이로 생각해야 되고 여기는 음의 넓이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요 그래프에서 얘를 빼야 양의 넓이가 되잖아요. 그리고 여기서 요걸 빼야지 음의 넓이가 되죠. 결국은 요 그래프 전체에서 파란색 이 그래프를 뺀 그래프를 0에서 2까지 적분하면 0에서 요 2죠. 2까지 적분하면 되겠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계산해서 이쪽에서 결국 y1과 y2에서 빼기 하여서 적분을 하겠다는 건데 y1은 그러니까 요 그래프죠. 요 그래프에서 그리고 요 그래프를 뺀 것으로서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가 얼마가 되길 바라고 있냐면 3분의 2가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적분해주면 4분의 16분의 x 4제곱 되겠죠. 그리고 4분의 x제곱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 mx제곱 되고요. 마이너스죠. 이거 2x. 그래서 적분. 자, 그렇게 해서 0에서 2까지니까 2를 넣어주면은요. 1 되고 또 1 되고 그리고 2m 그리고 마이너스 4. 그것이 3분의 2. 계산해 주자면요. 3분의 2를 계산하자면은 이렇게 나오더라 이거죠. 이것이 정답입니다. 그러면 이것이겠네요.